안녕하세요. 흑석동 한강 롯데공인 임단오입니다. 한강 롯데공인은 최근 흑석동 아파트 단지별 실거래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흑석 한강 센트레빌 이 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 센트레빌 이 차는 현재 십 년이 넘은 아파트라서 각 집마다 내부 컨디션은 모두 다르기에 수리 여부에 따라 금액의 차이가 있습니다. 센트레빌 이 차도 다른 단지와 비슷하게 유월 이십칠일 대출 규제를 기준으로 그 전에는 매매가 활발했습니다. 사, 오, 유월 달은 매달 열 건 이상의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규제 이후는 급매 한 건의 거래가 있었고 전체적으로 조용한 상황입니다. 정부의 추가 정책이 없어서 그런지 매수 문의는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십오 평형 오월 한 건 거래가 있었고 십이 층 십오억 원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십오 평형 최고점 가격은 십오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삼십삼 평형입니다. 사월에는 일곱 건의 거래가 있었고 십육 층 십칠억 이천만 원, 십오 층 십육억 구천만 원, 삼 층 십육억 칠천만 원, 오 층 십육억 일천오백만 원, 십칠 층 십육억 팔천만 원, 오 층 십육억 칠천만 원, 사 층 십육억 삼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오월에는 여덟 건의 거래가 있었고 십팔 층 십칠억 사천오백만 원, 십일 층 십육억 사천만 원, 십칠 층 십육억 오천오백만 원, 십 층 십칠억 이천만 원, 십삼 층 십육억 구천오백만 원, 십삼 층 십육억 구천만 원, 칠 층 십육억 팔천만 원, 오 층 십육억 칠천만 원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유월에는 여섯 건의 거래가 있었고 세대분리형 팔 층 십칠억 오천만 원, 팔 층 십팔억 구천만 원, 이 층 십칠억 원, 삼 층 십칠억 원, 십일 층 십칠억 사천만 원, 십 층 십칠억 팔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칠월에는 한 건의 거래가 있었고 삼 층 십칠억 팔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삼십삼 평형 최고점 가격은 십팔억 구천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사십오 평형입니다. 사월에는 한 건의 거래가 있었고 칠 층 이십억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오월에는 세 건의 거래가 있었고 오 층 십구억 사천만 원, 십사 층 십구억 원, 십사 층 십구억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유월에는 다섯 건의 거래가 있었고 삼 층 이십일억 원, 일 층 이십억 이천만 원, 십이 층 십구억 원, 육 층 십구억 오천만 원, 구 층 십구억 삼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사십오 평형 최고점 가격은 이십일억 원입니다. 오십삼 평형의 최근 거래는 없습니다. 흑석 한강 센트레빌 이 차 이십사 평형 현재 진행 가능한 매물은 없습니다. 삼십삼 평형은 십구억부터 이십이억 오천만 원, 사십오 평형은 이십일억 오천만 원부터 이십삼억 원, 오십삼 평형은 이십삼억 구천만 원부터 이십사억 원의 매물이 있습니다.
한강 롯데공인은 흑석 한강 센트레빌 이 차의 부동산 소식지를 제작해서 소유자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흑석 한강센트레빌 이 차의 최근 실거래가와 현재 매물 정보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 또는 흑석동 부동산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한강 롯데공인으로 연락주세요. 흑석 한강센트레빌 이 차를 사고 팔 때 전월세를 구할 때는 한강 롯데공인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파트 전문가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